안녕하세요. 이안홈즈의 이보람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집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 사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입니다. 먼저 이곳의 분양가는 십억 칠천만 원에 책정되어 있고요. 어, 대지 면적은 백사 평에 실내 연면적은 일 층, 이 층, 삼 층까지 오십육 평을 쓰는 현장입니다. 이곳의 제반사항은요, 엘피지 벌크, 그리고 상수도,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는 현장이에요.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요, 숲세권으로 둘러싸여 있는 굉장히 프라이빗한 마당도 있고요. 그리고 집안 전체가 굉장히 화사하고요. 모든 그 방 공간과 거실 공간들이 널찍하게 설계가 된 그런 집입니다. 심지어 그 안에 있는 뭐 냉장고라든지 뭐 이런 것도 전부 다 풀옵션으로 주방 가전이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몸만 이사 오셔도 굉장히 편리한 그런 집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단열도 굉장히 잘 돼 있어 가지고요. 오늘 낮에 기온이 이십삼 도, 사 도까지 올라갔거든요. 지금 에어컨도 안 틀었는데 제가 자켓을 걸치고 안내를 해드릴 정도로 굉장히 시원한 그런 집이에요. 또 하나 신현 사리라고 하면요, 뭐 신현리가 교통체증이 좀 있는 편인데요. 그래도 교통체증을 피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도보로 한 십오 분 정도만 걸어가시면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거든요. 초등학교까지 통학도 가능하고요. 중학교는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그래서 중학생 자녀분들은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충분히 통학이 가능할 겁니다. 간단한 소개는 이쯤에서 하고요. 지금부터 집의 내부와 외부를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주차 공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 집의 주차 공간은요, 집의 뒤편으로 해서 지상주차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널찍해요. 그래서 일반 차량 두 대는 충분하게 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경차가 한 대 더 있으시다 하면 이 안쪽까지 세 대까지는 충분하게 주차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주차하시고 바로 이 문을 통해서 실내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제가 동선상 마당부터 안내를 해드리고 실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당은 이쪽을 이용해서 제가 한번 이동해 볼게요. 네, 이곳이 이 집의 마당인데요. 어, 지상주차로 뒤쪽에 주차 공간이 빠져 있음에도요, 마당이 굉장히 반듯하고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이 앞쪽에는 데크로 시공이 될 예정이고요. 여기는 빼곡하게 잔디가 시공이 될 거예요. 부동수전도 설치가 돼 있고 펜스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데다가 무엇보다 좋은 점이요, 숲세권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마당이 프라이빗하죠. 가끔 이제 어느 뭐 고객분들께서는 우리 집 마당이 노출되는 걸 굉장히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요렇게 사용하신다 그러면 우리 집 마당이 노출될 리는 없죠. 대신 안타까운 거는 조금 옆집과의 거리가 가까워가지고 그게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는데, 뭐 펜스를 조금 추가 시공비 들이셔서 높게 시공하신다 그러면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사용이 가능할 겁니다.
제가 이제 실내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건물의 외관을 설명드리고 실내로 들어갈게요. 이 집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삼 층 건물이고요. 외벽은 앞쪽에 이제 라임스톤과 옆과 뒤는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전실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전실의 바닥은 포세린 타일이고요. 그 다음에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다섯 칸입니다. 지금 신발장도 전부 다 이렇게 도장 마감되어 있어가지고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 정도 신발 수납이면 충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에는 이렇게 띄움 시공도 아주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벽과 천장도 전부 다 도장 마감되어 있어갖고 굉장히 깔끔해요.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문은 아, 이거 굉장히 편리해요. 이렇게 스윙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시면 일 층에는 구성이 거실과 주방 이렇게 되어 있어요. 굉장히 널찍하고요. 전체적으로 톤이 굉장히 따뜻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이고요. 벽과 천장 역시 마찬가지로 친환경 수성 페인트로 도장 마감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 쪽이 이 거실창 기준으로 정남향이에요. 그래서 남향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 창호는 엘엑스 하우시스의 이중창, 그리고 이 창을 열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마당, 데크 공간, 그리고 숲세권이기 때문에 숲 좋아하시는 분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천장에 보시면 메인 조명 없이요, 전부 다 주광색 조명입니다. 직부등과 간접 조명, 그리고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하고 소파는 원하시는 곳에 놓으셔도 되는데요. 이쪽에다가 소파 놓으신다 그러면 옆에 있는 이 장식장 뺀다 그러면은 지금 이것도 한 사, 오인 소파거든요. 육, 칠인 소파 아주 충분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거실이 널찍하고 반듯하게 나와가지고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은요, 이렇게 거실과 맞닿아 있는데요. 실제로 와보시면은 굉장히 널찍한 십일자 구조의 동선입니다. 제일 먼저 식탁 자리는요, 이렇게 육 인 식탁도 충분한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옆에는 삼 구 인덕션, 위쪽으로 에리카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리대 공간도 양옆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리하시는데 굉장히 편리하실 거고요. 그리고 이 밑에도 전부 다 수납 공간이에요. 주방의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은데다가 이 가구가 전부 다 육면 분체 도장이에요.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가요, 저 안쪽에 냉장, 냉동, 김치냉장, 엘지 그 오브제 제품으로 어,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빌트인으로 하나를 넣어놓으셨어요. 사실 여기가 방이 세 개라서 그렇게 대가족을 위한 그런 집은 아닌데도요, 뭐 요즘에 음식물 막 김치라든지 뭐 다 넣어놓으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냉장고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옆에 이렇게 수납 공간, 그 옆쪽으로 엘지 디오스 광파 오븐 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뒤쪽이 이젠 그 싱크볼입니다. 레지녹스 싱크볼로. 양옆에도 조리대 공간이랑 그 다음에 뭐 가전제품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 앞에 이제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환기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전부 다 수납 공간이고요. 안쪽에도 이렇게 조명들, 그리고 위에도 라인 조명 따놔가지고 주방은 굉장히 조금 밝은 편입니다. 밑에는 에스케이 식기세척기 기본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냉장, 냉동, 김치냉장 엘지 오브제 제품으로 색상을 맞춰가지고 넣어놓으니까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주부님들 중에서 아, 냉장고가 좀 안 보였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이렇게 보관을 하면 아주 깔끔하게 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옆에는 아쉽게도 뭐 보조 주방이라든지 그런 뭐 세탁실은 아니고요. 어, 주방 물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보일러실 겸 창고라고 보시면 돼요. 옆에 이렇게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과 주방을 전부 살펴봤고요. 이제 일 층의 마지막 공간, 공용 화장실 공간. 여기도 이렇게 문을 닫으면 굉장히 여기 벽 색깔이랑 좀 일치가 돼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죠. 욕실도요. 뭐, 아, 욕실은 아니에요. 사실 화장실인데요. 뭐, 일 층에 방이 없다 보니까 샤워할 수 있는 공간만 없을 뿐이지 굉장히 널찍하고 깔끔합니다. 세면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고요. 옆에다가 이렇게 욕실용품 올려놓으시면 편리하실 거예요. 매립수전 사용하셨고 앞에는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옆에 역시 마찬가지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비데는 아니네요. <laughs> 네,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옆에 스프레이건, 그리고 이렇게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아쉬운 건 지금 수납 공간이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뭐 수건이라든지 화장, 그 화장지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만 설치하신다 그러면 죄송합니다. 아, 제가 오랜만에 설명을 하다 보니까 요 밑에 준비가 되어 있었네요. 아, 너무 오랜만에 설명을 해서 수납 공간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 계단 밑 공간을 활용했는데요. 이 안쪽도 어, 꽤 쓸모가 있는 공간이더라고요. 이 옆에 선반을 짜놓으셔가지고 뭐 부족한 팬트리 공간, 좀 다용도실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곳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옆에, 그리고 안쪽까지 있기 때문에 여기 뭐 충분한 수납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일 층에 있는 모든 공간 살펴봤고요. 이제 이 층에 있는 메인 침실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은 집성목, 그리고 튼튼하게 레일도 설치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이 층은 전체적으로 마스터존이에요. 그래서 뭐 부부 두 분만을 위한 공간입니다. 제일 먼저 아, 이곳이 세탁실이에요. 제가 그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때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세탁실이 넓은 집들이 좋아요. 하지만 세탁실이 넓으면 그만큼 죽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좀 아쉬운데 이 층을 전체로 마스터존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넓은 세탁실이 나왔습니다. 여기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하시면 뭐 더할 나위가 없을 것 같아요. 수납 공간도 많이 마련되어 있고 이렇게 환기창, 그리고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싱크볼에 옆에도 이렇게 선반이 있고요. 여기는 보일러? 아니네요. 전부 다 수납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이곳에만 해도 수납이 굉장히 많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뒤쪽으로 소방창 겸 그리고 환기창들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탁실을 지나면 이제 드디어 이 집의 마스터룸인데요. 아, 방 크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사실 이제 신현리에 십억대 집이 없어요. 거의 없어요, 진짜로. 근데 이 집이 십억 칠천만 원이거든요. 제가 볼 때는요, 뭐 십삼억, 십사억 정도 하는 집의 안방보다도요, 훨씬 잘 나왔습니다. 바닥은 광폭의 원목마루 사용하셨고, 벽과 천장은 실크벽지예요. 역시 창호는 엘에스 하우시스인데요. 역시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우리 집 마당이 한눈에 보이니까 너무너무 좋네요. 천장에 엘이디 조명과 직부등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침대가 퀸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가늠이 되실 거예요. 침대 큰 거 놓으시고요. 아직 뭐 분리수면 안 하는 자녀분들이 있다고 해도요. 뭐 퀸 사이즈 두 개 놓고 남는 공간에는 뭐 안마의자, 앞에다가 티비 설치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드레스룸과 욕실도 정말 정말 잘 꾸며져 있어요. 제일 먼저 이거 다, 아, 무니목이에요. 무니목으로 이렇게 옷장도 설치를 해놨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되어 있는 온전한 드레스룸. 불빛도 마음에 들고요. 옆에 있는 가구 색깔이랑 심지어 엘지 트롬 스타일러 오 구짜리 이것도 기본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여기에다가 옷을 보관하시면은 내 옷이 좀 더 멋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보여드릴 공간은 욕실 공간인데요. 또 하나 눈여겨볼 만한 게요. 바깥에도 세면기가 있고 안에도 세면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부 두 분이서 아침 출근 준비하실 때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전부 다 매립수전. 이게 화장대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밑에도 다 수납 공간, 위에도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욕실인데요. 이렇게 포켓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와 보면 구성이 너무너무 좋아요. 먼저 바닥과 벽은 그레이톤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부 다 매립수전. 너무 깔끔하죠? 심지어 시공도 잘 하셔가지고요. 뭐 덧나거나 뭐 깨지거나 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밑에 수납 공간, 앞쪽에 거울, 그리고 옆에는 이동식 욕조인데요. 욕조 옆으로 이렇게 다 수전 설치가 되어 있고 선반도 있습니다. 옆에 고박유리, 그리고 뒤쪽에는 샤워 공간을 따로 빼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샤워하시면서 목욕도 가능한 굉장히 널찍한 욕실입니다. 이렇게 다 매립 수전 쓰셨고요. 옆에는 박스 짜가지고 욕실용품. 제가 볼 때는 여기에다가 뭐 커튼 같은 거 하나만 딱 설치하신다 그러면 완벽할 것 같아요. 그리고 용변 공간, 여기에는 비데를 쓰셨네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일체형 비데, 옆에 스프레이건 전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하나 좋은 점이 위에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힘펠, 복합 환풍기예요. 그러니까 뭐 샤워를 하시고요, 겨울에 나가실 때 환풍기 따뜻한 바람 틀어놓고 다 말리고 나갈 수 있으니까요. 굉장히 편리하겠죠. 이렇게 이 층에 있는 모든 공간 살펴봤는데요. 전체가 통으로 마스터존이니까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리해요. 거기에다가 자녀분들한테는 조금 미안하지만 삼 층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삼 층에 뭐 방 크기도 정말 잘 나와가지고요. 실망하시진 않을 거예요. 네, 삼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자녀분들이 아, 엄마만 좋은 이 층 다 쓰고 우린 삼 층 다 주고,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삼 층에도 제일 먼저 이렇게 미니 거실하고요. 미니 주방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 싱크볼도 있고요. 이 구짜리 쿡탑도 있고요. 환기창도 있고요. 냉장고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녀분들이 굳이 부모님한테 잔소리 들으면서 라면 끓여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곳에서 먹으면 되고, 친구들 놀러 왔을 때는 여기에다가 원탁 이렇게 도란도란 앉아서 얘기할 수도 있고요. 그다음 가볍게 맥주도 한잔 하실 수가 있죠. 여기에다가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 아쉬운 거는 뭐 에어컨은 없지만 뭐 생각보다 굉장히 집이 시원해요. 그래서 한여름만 아니다 그러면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삼 층에 있는 첫 번째 침실. 아, 엄마가 방 넓은 거 쓰고, 자녀 방이 쓰기에는 이 방보다 넓은 방은 사실 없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바닥도 광폭의 원목 마루고요. 지금 이게 super single bed거든요. 퀸 놓으시고요. 이쪽으로 책상 놓으셔도 공간이 충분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한쪽 벽에다가 붙박이장을 다 짜놨어요. 그러니까 옷 수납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뭐 가구 배치하신데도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겁니다. 천장에 엘이디 조명과 간접 조명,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 심지어 이 방에만 전용 테라스가 딸려 있어요. 이렇게 여기를 열고 나가시면 크진 않지만요. 지금 뭐 이렇게 파고라하고 해먹을 갖다 놨는데 사실 여기에다가 파고라 그리고 벤치랑 어 요렇게 테이블 하나만 갖다 놓으시면 이 숲을 바라보면서 밤에 친구들과 도란도란 얘기 나누면서 가볍게 맥주 한잔, 칵테일 한잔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어 지금 수전도 아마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청소도 굉장히 깔끔하게 하실 수가 있고 옆에 콘센트도 있어서 아, 추후에 어닝 설치하시거나 sunroom 시공하신다고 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 크기가 이 정도면 뭐 자녀분들은 전혀 불만이 없을 거예요. 심지어 안에 월패드까지 갖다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동선상 다음에는 삼 층에 있는 욕실을 보여드릴 건데요. 삼 층 욕실. 아, 깔끔하고 너무 좋아요. 바닥과 벽 전부 다 타일이고요. 엄마만 비데 써? 아니에요. 자녀분들도 비데 쓸 수 있게 다 설치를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세면기 역시 매립수전. 그리고 요것도 어, 아, 이건 열리네요. 네, 이렇게 수납 공간. 그리고 거울 밑에도 수납 공간. 그리고 안쪽에는 샤워 공간인데요. 여기 완벽하게 부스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샤워가 가능합니다. 해바라기 수전 높이 좋네요. 제가 키가 큰데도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샤워기 선반에 옆에는 이거 무슨 블라인드 같은데 지금 이렇게 질감, 입체감이 있는 타일이거든요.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네, 이렇게 삼 층에 있는 공유 욕실까지 살펴봤고 마지막 침실 공간. 삼 층에 있는 두 번째 침실이자 이 집의 세 번째 침실입니다. 침실 공간이 전부 다 널찍해서 좋아요. 여기도 뭐 성인분들이 사용한다 그래도 충분한데요. 바닥은 원목, 광폭마루, 광폭의 원목마루, 벽과 천장 실크 벽지, 엘이디 조명과 간접 조명, 시스템 에어컨, 환기창. 그래서 한쪽 벽에다가 이렇게 붙박이장 한 열 자 정도 시공하시고요. 여기에다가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신다 그러면 뭐 자녀분들이 쓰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겁니다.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 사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는데요. 저희가 오늘 첫 촬영에 제가 오랜만에 촬영을 하다 보니까 조금 네, 긴장하고 말 좀 헛나오는 경우도 많았어요. 앞으로 좋은 집들 많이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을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거나 직접 방문을 원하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